도심 작은 화단을 가꾸면서 참 이게 <clears throat> 자연의 이치라든지 섭리 이런 걸 참 많이 배워요. 아이고, 비 오고 난 후에 아이고, 작물이 뭐 꽃이든 뭐 토마토 작물이 이렇게 쑥쑥 잘 자랍니다. 아이고 참. 아휴, 요즘 뭐 날씨 뭐 해마다 갈수록 날씨 기복이 많이 심해요. 뭐 극한 극우, 너무 덥거나 너무 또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집중 오거나 이런데, 거기에 따라가 개인 건강관리도 자각도 잘 관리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특히 요즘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바람 많이 쐬고 또 선풍기 쐬고 이러 하는데, 그에 따라 가지고 자연바람이 최고입니다. 자연바람. 그 창문 열어놓고 자연바람 쐬는 게 제일 나아요. <clears throat> 요즘 에어컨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컨 때문에 의외로 <coughs> 기침하는 사람 많고 <coughs> 저는 아닙니다. 폐렴 걸리거나 <coughs> 기침, 요즘 백일날 기침도 오래서. 근데 이게 비가 온 후에는 뭐 작물이 쑥쑥 자라니까. 근데 참 이게 자연이 신비한 게 어쩌면은 자연스러운 현상인지 모르. 보면은 너무 잎도 그래. 너무 막 같이 붙어 있거나 이러면은 병균이 생기고 <coughs> 거미줄 치고, 그래서 <coughs> 잎은 쳐줍니다. 그 사람도 마찬가지네. 군중 속에 너무 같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<coughs> 이야기하면 거기서 <coughs> 비말, <coughs> 기침 <coughs> 이런 게 전파되고 면역이 저하되는 사람들은 오래가고. <coughs> 아이고, 갑자기 기침. <coughs> 아이고 씨. 자기 건강 관리는 자기가 해야 돼요. 자기 자신이 힘드는데 뭐. <clears throat> 어쨌든 간에 아직도 <clears throat> 될 수 있으면은 여러 사람 이야기할 때는 군중 속에 있을 때는 마스크를 쓰고 그게 안전합니다.
잎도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이게 오케이 자르도 안 하고 병균도 생기고 이렇게 잘라줘야 돼. 거미줄 치고. 사람도 마찬가지야. 가족이라도 너무 붙어가지고 옆에서 붙어가지고 침 튀기면서 대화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. 사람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객체가 하나입니다. 단독입니다. 예, 보세요. 이게 너무 붙었으니까 옆에 이파리도 오케이 안 자라고. 그래서 이게 예전에 뭐 아깝게 생겼는데 이게 제대로 오케이 자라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너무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까지 쳐주고, 아이고. <coughs> 아로니아도 원래 딱 한 송이만 달렸는데 잘라주면 또 자라고 참 신기해, 신기하고. 근데 위에 또 이게 아로니아 위에 꼭지에 뭐 단게 있는지 개미들이 늘 달라붙어. 그러면 위에 잘라줘 보면 어차피 잘라주면 내년도 또 새로 자라니까. 약도 치지만은 이게 뭐 개미 새끼들. 아이고, 사람이나 작물이나 안 돼, 마찬가지. 자연의 이치는 똑같아. 시드는 잎은 잘라줘야 됩니다. 괜히 쓸데없이 영양분만 빨아들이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익었는 거는 이제 잘라줘야지. 그래야 이제 다른 옆에 게 또 잘 자라는 거고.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야 돼. 가족들이 감기 오래가 패는 걸 내가 치료하고 나왔는데 저도 스스로 마스크 씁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자신의 건강을 위해 마스크 써야 돼. 맨드라미 잘 자란다.
아, 요 수박 한 개는 줄기가 계속 뻗어 올라오는데 <laughs> 자라긴 자라네. 아직 열매는 안 달려도 그래도 꽃은 피네. 알 수 없지. 열매가 맺힐지 알 수 없고. 예. 아, 5년째 했는데 참 희한하게 무화과는 자라는데 열매가 안 맺지. 참 희한하네. 햇빛도 잘 받는데 알 수가 없어요. 거름 많이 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는 없다 하던데. 아, 또 오늘 아침에 비가 많이 왔는데 저녁에 하고. <coughs> 거미줄은 막 너무 따다다다 붙은 잎은 쳐주는 게 맞아. 아휴, 팔이야. <clears throat> 잎이 너무 따다다다 붙어 있기는 불편한 거야. 사람도 마찬가지. 가족도, 자식도 마찬가지. 너무 붙어가 얘기하지 말고 가족도 좀 떨어져 지내세요. 떨어져 가지고. 떨어져 봐야 소중함을 알지. 소중함을 알지. 자식도 성장하면 내보내야 돼. 같이 사는 게 아니고 내보내야 돼. 그게 정석이야. 아이고.
뭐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따로 사는 게 이게 독립심도 키워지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맨날 같이 붙어 있어봐야 좋을 거 없어요. 형제도 너무 자주 만나는 것보다는 가끔 만나고, 근데 그래도 형제가 좋지. 가끔 만나는 자체, 가끔 만나지 그것도 좋은데 반대로 거의 안 만나는 경우도 있고, 형제도 있고 친척도 그런 데 있는데, 아이고, 뭐 형제뿐만 아니고 친척도 거의 뭐 인연 끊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거의 인연 끊는 거는 마찬가지야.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시대가 그런지 몰라, 바빠 그런지 그런 것도 있지만. 그래, 불가근 불가원, 너무 가까이도 멀리도 하지 않는다. 근데 요즘은 <clears throat> 친척들 같은 경우 특히 뭐 거의 불가근택이나 그 친척의 의미가 많이 퇴색됐어요. 옛날보다는. 친척의 의미가 퇴색됐으면 아마 사촌만 넘어서면은 아이고 뭐 그래 이웃 사촌이나 한 말도 있고, 사촌이라도 뭐 예. 아이고 서로 가끔 연락하는, 전화라도 연락하는 사람도 있고 거의 안 하는 사람도 있고. 그래. 사람이나 작물이나 너무 붙어 있어도 안 되고 너무 멀리 있어도 안 되고. 그래. 소중한 거는 그래도 제일 소중한 건 뭐 <clears throat> 부모 자식은 뭐 어째 논의를 하고, 그 다음에 형제, 그리고 사회 지인. 이제 직장생활 했으면은 이제 극소수 서로 이제 맞는 사람 극소수 연락하고, 아마 직장 다니는 경우는 모르는데 직장 끝나면은 뭐 개인별 차이는 있지만 사실은 서로 향후에도 계속 연락하고 지내는 경우는 손꼽을 정도야. 대부분 그렇지 뭐. 친구도 마찬가지고, 친구, 형제, 그 다음으로 뭐 고향 친구, 뭐 학교 친구 같은데, 부모, 형제, 자녀, 왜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게 친구들이고. <clears throat> <coughs> 물론 연락 안 하는 친구도 있지만. 아이고, 아이고. 앵두인데, 이거 내년도에는 열려야 되겠는데. 앵두가. <clears throat> 쳐주면은, 내년도에 좀, 작물이 희한해. 이게 쳐주면은 또 내년도에 자라고, 여기까지 해서 자라면. 원래 복분자 요 자란 데는 안 자란다 하네요. 또 새 줄기에서 자라고. 아휴, 어디는 거미줄 많이도 친다. 거미줄 많이도 쳐, 새끼들. 거미줄. 아휴, 물 봐. 물방울이 참 아름답다, 비행기. <clears throat> 오이가 한 개가 굵게 길게 자랐네. 덩굴선, 오이 덩굴선을 이제 나놓고. 어우, 덥디. 봐라, 너무 이게 잎이 너무 붙었으니까 서로 싫어하잖아. 적자생이 좀 잘라줘야 돼. 잘라야 돼. 옛날에는 모르고 이거 잎이 많이 자란다 그대로 놔뒀는데 아까워서 건강을 자르려고 이렇게 가지치기도 하고 잎도 쳐주고 이래 해야 돼. 그래야 통풍도 잘 되고. 사람도 마찬가지야. 사람도 작물도 이래. 그 바람이 고마운 게 이게 통풍을 잘 시켜줘야지. 통풍을 잘 시켜줘야지. 사람도 그렇지. 밀폐된 공간에 탁한 공기에 있으면은 건강에 좋을 리가 없지. 환기를 시켜줘야지.
물, 바람, 공기, 사람이나 작물이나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인데, 비오기니 <laughs> 제2의 복분자 줄기인데 어미보다 더 크게 자랐네. 아휴, 아휴. 복분자는 익은 대로 따서 이제 술을 만들고 있어요. 페트병에 담아놨는데 익은 대로 엮고 엮고 해가지고 설탕 한 봉지, 소주 한 병, 그리고 복분자 알갱이. 하단에 여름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참 하단을 가꾸면서 참 이게 많이 배웁니다. 봐라, 햇빛에 타 들어가 있겠네 이게. 아이고, 봉숭아는 너무 더우면 이게 옆으로 누워버려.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서. 근데 아침에 이게 줄기가 참 차고요. 드시면 안 되겠지. 아휴, 역시 여름에는 봉숭아의 계절이다. 아이고, 잡초 봐라. 잡초가 뭐 얼마나 잘 자라는지. 아이고, 잡초를 좀 솎아줘야 되겠지. 아이고, 풀이 풀. 아이고야. 아이고, 풀 뜯다가 모르고 또 봉숭아를 뜯을라. 아이고야. 아이고. 아이고. 이것도 꽃입니다. 아이고. 그래. 사람이나 꽃이나 환기가 잘 돼야 돼. 환기가. 아휴, 환기가 잘 돼야 돼. 아휴, 환기가 잘 돼야 돼.
햇살을 잘 익어간다. 내일 되면 또 검게 변해가지고 익으면 또 술에 담그고. 아, 지금 비가 와가지고 막 꽃이 금방 막 피었다 금방 막 지네. 벌써 7월이면 7월. 시간 참 잘 간다. 시간이 잘 가요. 이 토마토는, 이게 방울토마토는 자라기만 하고, 이 열매가 이게 거름도 줬는데 열매가 잘 안 맺히노.